안녕하세요 여러분, 릴리홈트입니다. 피로가 풀리는 폼롤러 상체 마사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폼롤러를 목 뒤에 대고 누워주실 거예요. 머리통과 목의 경계 부분에 대어주시고 그대로 누워서 양쪽으로 도리도리 도리도리 해주세요.
엄청 시원해요.
이제 벌떡 일어나셔서 폼롤러를 등 뒤에 대주실 건데 날개뼈 아랫부분에 대어주시고 그대로 누워주실 거예요. 엉덩이가 바닥에서 떨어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누웠을 때 가슴의 앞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머리가 땅에 안 닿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냐면 머리가 닿는 곳에 뭔가 도톰한 걸 대어주시면 돼요. 요가 블럭이나 뭐 저는 지금 물티슈를 댔는데 그냥 머리를 받쳐줄 수 있는 걸 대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호흡해 볼게요. 흉곽을 옆으로 넓게 벌리며 마시고 내뱉으실 때는 흉곽을 최대한 좁혀주실게요. 내뱉고 다시 깊게 마시고 내뱉고 이제 양손을 머리 뒤로 가져가 주시고 머리와 엉덩이가 수평이 되도록 만들어 주실게요. 위아래로 굴려가면서 등을 자극시켜 주세요.
이렇게 아파도 되는 거예요?
이때 엄청 아픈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맞아요. 원래 엄청 아파요.
이게 맞다고? 엄청 아픈데?
이제 몸을 살짝 비틀어서 오른쪽으로 굴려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등을 조금 더 자극시켜 줍니다. 이것도 아프죠?
뭐야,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이번에는 왼쪽으로 비틀어서 왼쪽 등을 자극시켜 볼게요. 이제 허리 옆면에 있는 요방형근을 자극시켜 보도록 할게요. 벌떡 일어나셔서 폼롤러를 허리와 골반 사이에 대어주시고 옆으로 누워주세요. 이것도 엄청 아파요. 다리는 자연스럽게 앞뒤로 뻗어주실 건데 위에 다리가 앞으로 가도록 뻗어주실게요. 가슴을 바라보고 있는 방향 뒤쪽으로 열어주시고 시선도 같이 따라가실게요.
게요.
등이 시원해지는 느낌. 이제 일어나셔서 반대쪽 해볼게요. 바로 뒤돌아서 골반과 허리 사이에 대어주시고 가슴을 보고 있는 방향 뒤로 젖혀서 시선도 같이 등을 활짝 열어주세요. 폼롤러 상체 마사지 마칠게요. 모두 화이팅!